감사합니다. 자, 사연이 기가 막혀.
좋겠다, 좋아.
진짜 동엽 씨도 좋아한다고 지금 문자 막 오고 있잖아요.
왔으면 좋겠네. 하나도 없네.
<laughs> 두 번째 사연이 기가 막혀.
하나도 없네, 위에. 네, 대구에서 장종성 씨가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네.
어머니, 잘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길 잃으면 안 되니까 친구들이랑 꼭 붙어 다녀야 한다.
어머니, 걱정 마십시오.
종성아, 잘 다녀와.
이 애틋한 눈물의 이별은 지금으로부터 거의 35년 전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 일이었습니다.
4학년.
4학년 때입니다. 그땐 걸스카웃, 보이스카웃이 친구들 사이 선망의 대상이었는데요. 저도 보이스카웃 단원이었죠. 그리고 위풍당당하게 1박 2일 캠프를 떠났습니다. 당시만 해도 여행이 잘 없던 때라 캠프는 신세계였습니다. 친구들과 웃고 떠들며 왁자지껄 장난도 치다 보니 1박 2일은 금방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래, 요리 먹으래.
아쉽게 집으로 떠나가야 할 때가 다가왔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갈 거야. 휴게소에 들를 수 없으니까 다들 화장실 다녀와.
네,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말씀을 듣자마자 화장실로 뛰어갔지만 예상보다 길이 험했습니다. 캠프장은 풀숲 저수지 있는 곳에 있었는데요. 캠프장 화장실까지 가는 길이 좁았습니다. 대부분 동기와 형들은 좁은 길로 화장실로 가고 있었는데요. 전 그 길로 가기가 싫었죠. 갑자기 깨가 났습니다. 그래, 가로질러 가면 되는 거잖아. 다들 머리는 곡성 그 패러디입니다. 무엇에 쓰려고? 아니, 무엇이 중요한데 머리가. 이 머리를 어디다 쓰는데 다들 중요한 게 뭐 어딘지 모름서 이게. 전 직선으로 있는 논을 가로질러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중간쯤 돌아갔을 때 으아!
어머, 어머.
발 하나가 푹 빠지는 겁니다.
어머, 어떡해.
그런데 아래를 내다본 저는 다시 한번 경악했습니다. 하필 그곳에 걸음더미가 있었던 거죠. 그 느낌하며 지독한 냄새, 걸음에 안 빠져본 사람들은 모를 겁니다.
예.
하지만 시간이 없었습니다. 전 발을 겨우 뺀 후 발목까지 젖은 신발과 양말을 뒤로 하고 화장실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모른 채 버스에 올랐습니다. 사건은 지금부터입니다.
무슨 냄새고? 종성아, 냄새 안 나나?
아니, 무슨 코 막고서 나는 코가 이래 막히가 난 냄새를 잘 못 맡겠는데 이게 잘 모르겠네.
숨을 쉴 수가 없다. 진짜로.
무슨 나는 코가 원래 막히가 잘 모르겠는데. 밀폐된 버스 안을 가득 채우는 그런 냄새에 다들 인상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저곳에서
무슨 냄새? 아, 진짜 무슨 냄새?
소리가 들렸고요. 전 안절부절 자불안석이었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습니다.
<clears throat> 도대체 예, 무슨 구수한 냄새고 얼른 창문 열어라!
다들 코를 막고 창문을 열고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었습니다. 미안한 마음은 엄청났지만 전 혹시라도 얼굴이 달아올라 들킬까봐 끝까지 평정을 유지했습니다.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양 세 마리. 친구는 분노해서 이렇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빨리 자수해라! 빨리! 자수해서 광명 찾자! 이런 말 안 들어봤나? 제발 부탁드립니다. 자수해라!
하지만 그 분위기상 어떻게 제가 자수를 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한 시간을 밀폐된 공간, 그런 냄새를 온몸으로 맡으며 우린 집으로 도착했습니다. 전 도착하자마자 뒤도 안 돌아보고 집으로 달렸죠. 다신 잔머리 쓰며 엉뚱한 길로 안 가기로 마음을 먹었으면서도요. 지금 다시 생각해도 황당하고 미안한 경험입니다. 한 시간여를 구린 냄새를 참으며 집으로 돌아와준 선생님들, 기사분, 그리고 친구들에게 죄송할 뿐이고요. 오늘 이 자리를 빌려서 제발 사과하고 싶습니다. 사과 받아주십시오.
이 느낌 아니까. 밟아본 사람은 알아요.
네.
냄새가 진짜 여기 스튜디오도 진동하는 것 같은데 구수한 냄새. 장종성 씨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아, 지금도 냄새가 막 나는 것 같은데.
<laughs> 야, 35년 전이었어, 그쵸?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도대체? 네.
아, 네, 뭐지, 보이스카우트 갔다가,
네.
마지막에 이제 화장실 다녀오라고 했는데, 이제 돌아가면 길이 좀 멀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그게 귀찮으니까 질러간다고.
예, 그냥 뛰다가 보니까 이게 가운데쯤에 탁 들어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그게 씻으려고 보니까 그게 뭐지, 저수지하고 풀숲에 있는 간이 화장실이라 씻을 데가 없었어요.
네.
그래서 농업 용수 같은 거 그게 그냥 간단하게 헹구기만 하고 바로 탔거든요.
네.
아유, 참네.
세상에, 세상에. 그러니까 어떻게 그래도 선생님 신발 다 벗어봐라, 갖고 와. 이래 다 냄새 맡고 이러시지 않으시고 그래도 넘어가셨어요.
주변 친구, 선생님, 종성이 신발 더러운 냄새 나요.
예, 예.
이랬으면 어떡할 뻔했어.
그렇게 되면 막 이렇게 놀림 받을까봐 그게 싫었던 거지, 그쵸?
네네네.
여자들한테, 그치?
그리고 이게 4, 5, 6학년이 가는데 제가 4학년이었으니까 이게 또 막내니까 말도 못하고 뭐 그렇게
아, 그래, 맞아. 맞아.
네.
한 번도 근데 이 내용을 밝히지 않았어요? 그 이후에?
한 번도 안 밝혔습니다.
잘했어요.
예, 예.
근데 소문은 나지 않았을까?
잘하셨어요.
종성이가 그런 밟았더니 소문 안 났습니까?
아, 절대 안 났습니다.
안 났다.
안 날 수가 있나?
<laughs>
야, 본인만 모르고 있었던 건 아니겠죠?
와, 대단하네.
설마.
예.
야, 무려 30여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진짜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예.
괜히 냄새 이러면, 냄새 하면, 또, 그 신발 보게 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여기서 밝히게 되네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우리나라의 미끄럼이 된다. 그름.
그름이 된다. 으아!
이런 얼굴 내가 엄마야, 내가 그름이.
자, 꽃이 폈어요.
네.
모두 냄새 맡아봐요. 냄새! <laughs> 아, 그러면서 그냥 혼자 피식피식 웃은 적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예, 예.
당시 버스에 탔던 친구들하고 선생님께 정식적으로 방송을 통해서 한번 사과 한번 하시죠.
그럼 이제 하십시오. 이제 30년 넘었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예,
공소시효가 끝났으니까, 자.
<laughs>
네, 구미에 있는 인동초등학교인데,
인동 구미.
아니, 너무
예, 지금 뭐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또 그때 다 미안하고, 예, 미안합니다. 기억이 날지는 모르겠죠.
아이, 뭘 그렇게 잘못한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구미의 인동초등학교,
예.
35년 전에 4, 5, 6학년이었던 분들 문자 한번 보내주시겠네. 이 방송을 듣고 계시다면.
착한, 딱딱 떨어지네요, 이제.
아, 그러니까
네.
예.
도로에서 운전하다 보면 또 안타까운 경우도 좀 많으실 텐데 또 방송도 연결됐으니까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방송 듣고 있는 전국의 애청자분들에게 또 그 한마디 하고 싶은 거 있으시다면요.
네. 네, 아무래도 저도 운전을 많이 하는데,
네.
네.
예, 지금 뭐 또 장마 날씨, 뭐 비가 오락가락 하니까 다들 안전운전 하시고, 예, 아무리 빨리 가고 싶어도 샛길로는 절대로 가지 마시고 안전한 길로
맞아, 맞아.
그렇지.
다니시기 바랍니다.
진짜 정답이에요. 아는 길도 돌아가라고 그러잖아요. 예, 지름길로 가지 맙시다.
예.
그러다가 똥꼬댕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네.
예, 예. <laughs>
그러다 진짜 사고 날 수도 있잖아. 급하게 가려다가.
네.
네.
아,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네.
건강 챙기시라고 20만 원 상당의 홍삼 건강식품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예. 예.
네, 고맙습니다. <laughs> 여러분은 우리 미래의 걸음이 될 수 있다.
아유, 너무 웃기네.
<laughs> 걸음!
어? 아유, 내 들킨 거 아이가? <laughs>
<laughs> 아유, 노래 한 곡 듣고 와야겠다. 네.
뭐 있습니까?
<laughs>
우리 걸음이 될 만한 노래 있습니까?
네, 노래 한번 들어야죠. 어떤 노래 좀 들려드릴까요? 예, 우리 청취자분들이 원했던 노래가 있어요.